의성군은 농산물 출하 시기에 맞춰 대표 농특산물 쇼핑몰인 의성장날에서 제2회 의성 세일페스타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기간 중 의성 지역 신선농산물과 농식품 등을 할인된 가격으로 판매하고 신규 회원 가입 시 1만 원 할인 쿠폰과 구매 후기 작성자 중 추첨을 통해 할인 쿠폰도 제공합니다. 다가오는 추석 명절을 맞아 추석 특별기획전도 세일페스타와 함께 진행되며 여름 휴가철과 추석 명절을 맞아 의성사랑 상품권 구매 한도를 다음 달 30일까지 일시적으로 상향합니다. 지류와 모바일은 월 40만원에서 50만원으로, 카드형은 월 30만원에서 50만원으로 늘어납니다. 의성군은 여름철 병해충으로 인한 농임업인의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산림과 인접한 농경지의 발생 병해충 방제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주요 산림 병해충인 미국선 여벌레, 꽃매미, 미국흰 불나방 등에 대한 예찰 강화와 소나무 재선충병 예찰원 등을 상시 대응하고 있습니다. 또한 산림 인접지에서의 병해충 발견 시 신고하면 적극 방제 조치와 소나무 재선충병 확산을 막기 위해 감염 의심목 시료 채취 및 검경 의뢰 등의 사업도 병행하고 있습니다. 의성군은 한국인터넷전문가협회가 주최한 소셜아이어워드 2024에서 공식 블로그 부문 공공부문 통합대상을 수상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유튜브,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3개 부문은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의성군 공식 블로그는 네티즌과의 쌍방향 소통을 위해 정책 및 역사, 특산품, 축제 행사 등을 실시간으로 제공하고 있으며 의성군 기자단이 현장 곳곳을 누비며 생생한 소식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의성군은 8월 14일까지 의성노지 스마트농업 시범사업 실증단지 참여기업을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사업은 노지 스마트농업에 적용할 수 있는 기술, 제품 및 서비스의 현장 적용 실증을 통해 실용성 검증 및 확산을 지원하고자 마련됐으며 참여기업 실증을 위한 마늘 영농작업 지원, 운영 환경 지원, 공동 사무공간 지원, 생육 데이터와 연계한 실증 효과 분석 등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의성군은 청년 생활인구 유입을 위해 지난 2022년부터 행정안전부 주관 청년마을 만들기 사업을 추진해 현재까지 총 186명의 청년 생활인구가 의성 지역을 방문했습니다. 또한 지난 27일, 28일 양일간 개최한 청년마을 홈커밍 데이 행사에는 그간 청년마을 만들기 사업에 참여한 청년 30여 명이 빙계계곡 등 의성군 일원을 재방문해 지역과 교류하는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와 더불어 2024년 하반기에는 청년 IT 개발자, 청년 연구자, 청년 예술가를 대상으로 한 지역 체험 프로그램을 추진해 청년 생활인구가 지역과 교류할 수 있는 경로를 확장할 계획입니다. 이상 의성뉴스였습니다.